네, 안녕하세요. 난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킹오곡을 이겼는데, 뭐지? 킹오곡이 싸우는 건 못 보여드립니다. 왜냐? 너무 어려워서 제가 말씀을 하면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킹오곡을 일단 죽였어요. 근데 엄청 힘들어요. 제가 한 시간은 해야지 한 5번은 죽고 그래야지 진짜 레전드 오브 곡괭이에서 제일 어려운 보스 인정합니다. 진짜 킹오공을 5번 만에 이겼는데요. 와, 이거 추천이, 아, 진짜 힘들어. 성기사의 갑옷을 입고, 그리고 달리면 레이지 모드가 뭐 유지되고 그런 거 하고, 그리고 아무튼 무기는 공격력 50짜리 하고, 속도 빠른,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와, 일단 무기가 뭐뭐뭐인지, 장신구는 킹오공의 곡괭이다. 장신구는 뱀파이어의 투스를, 뱀파이어 투스가 좋고요. 그리고 이름은 울버린. 그리고 갑옷은 성기사의 갑옷. 성기사의 갑옷은 로콜록스 아닌데, 로콜록스 300개인가? 아무튼 거기에 가서 뭐 엄청 힘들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전 일단 깼으니까 여러분이 마음껏 펼치셔서 킹오곡을 이겨보도록 하세요. 자, 결과를 볼 때가 왔죠? 자, The End. 킹오곡을 이겼습니다. 킹오곡, 너 왜 이렇게 세니? 공격 속도가 근데 그렇게 좋지? 과연 스크롤 스코어 B, 아, B가 높은 걸까요? 낮은 걸까요? B네요. 일단 다음 화면. 노멀 엔딩. 이거 해피엔딩 아니야? 응? 아닌가? 일단 깼네요. 무기는 어디 갔어?
아, 맞다. 아, 걔 찔르고 날라갔지. 없어졌지. 에, 이제 됐다. 무기가 걔를 찌르고 날라갔습니다. 아, 아까 여러분 보셨죠? 저 무기 킹오곡 찌른 거. 그 무기로 해주신 게 정말 좋습니다. 퀵실버의 그 무기의 갑옷은 이거 성기사의 갑옷. 성기사의 갑옷에 아까 킹오곡을 찌른 검에, 그리고 이름은 울버린, 장신구는 뱀파이어 투스. 그렇게 해주시면 킹오곡도 별거 아닙니다. 자, 이거랑 이거 됐다. D. 맨 아래다 저장해주고, 아니, 두 개 이렇게 저장. 에이, 많이 저장했네. 와, 힘들었다. 자, 여기까지 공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난밭이었습니다. 저 뭐라고 했죠? 아까, 아니, 제가 옛날에 유튜브를 많이 찍어가지고, 그리고 실패하고 실패하고 첫 번째 건 잘 되는데, 뭐. 여기까지 난밭이었고요. 자, 저는 이제 다른 게임을 찍어봐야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